만약에 그 보도 딱 나왔을 때 가장 최선의 대통령실 대응은 뭐예요?
대통령한테 물어봐야죠.
물어봐야지.
물어보고.
근데 못 물어봐.
예. 못 물어보는 거지.
예, 예.
분위기가 그죠?
아니 그리고 그 중요한 외신까지 다 보도되는 그
네네네네.
어.
내용을 15시간 만에 해명한다는 게
예. 음. 음.
그렇지.
꾀를 내도 죽을 꾀만 내잖아요.
죽을 게 많네.
아니 어떻게 그런 것을 음성 분석에다 해가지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냐고요.
예.
아이, 그 의미
아.
이건 난리가 아니지.
없어요.
아니 그리고 지금 미국 언론들은 이미 끝났어요.
아 끝났죠. 그리고 아니
거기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못 하잖아요.
외신에 대해서. 외신에 대해서.
외신에 대해서는.
바이든이건 열리면이건 날리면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새끼 쪽팔린다.
네. 네. 아, 이 새끼.
이것도 비속어 아니에요?
아, 그럼요.
이 자체도 대통령이 했으면 바람직하지 못하기 때문에 대통령이 최소한 즉각 사과를 해버렸으면 끝나든지 또는 출근길 도어스테핑에서 말씀했으면 끝나는데 이렇게 키워버렸단 말이에요.
네. 네. 키워버렸어요.